찬송가 303장입니다. 찬송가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요. 보배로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장 67절에서 마지막 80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서 일으키셨으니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애가 자라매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우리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25절까지는 말씀을 나누지 못했었습니다. 그 앞부분을 간략하게 요약한다면 이 사가랴 제사장이 전례를 따라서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는 제사를 담당하게 되는데, 그때 제비 뽑힌 사람이 바로 이 사가랴입니다. 이 또한 우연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이 제비를 뽑지만 그 일을 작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순서에 제비 뽑혀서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서 번제단 지나고 물두멍을 지나고 떡상과 촛대를 지나서 분향단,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분향단에 나아가서 제사장으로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데, 그때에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네 아내 엘리사벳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을 요한이라 라고 하라 말할 때 사가랴가 어떻게 이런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있습니까? 나도 늙고 내 아내도 늙었습니다. 불신앙적인 말을 한 거죠. 그때 내가 지금부터 네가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사가랴가 제사를 드리고 나왔는데 벙어리가 된 거예요. 내 말씀대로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아이를 낳고 이름을 짓는 가정 속에서 사가랴가 서판을 가져오라고 말했고 그 서판에 요한이란 이름을 기록하자 그 혀가 풀려진 거잖아요. 여러분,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가랴에게 성령이 충만하게 하신 거예요. 극본 있는 드라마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너무나 크고 귀한 일을 생생하게 목도하고 아들을 품에 안고 또 해가 풀리고 또 말씀대로 이름이 지어졌던 이 모든 일을 생각할 때에 사가랴 안에 성령이 충만한 거예요. 67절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을 하여 이르되, 사가랴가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의 강권하심으로 예언하게 된 거예요. 68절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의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이 찬송하리로다는 이 고백 속에는 사가랴 안에 성령이 충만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귀한 일들을 너무 크고 놀라워서 정말 감격 속에 찬송하리로다. 그런 그 찬송의 주제가 뭐냐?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의 제물로 드림을 통하여서 그 핏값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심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다. 여러분, 찬양 중에 이보다 더 큰 찬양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 아들을 보내시고 그 값을 지불하심을 통해 우리를 속량하사 하나님 백성이 되고 구원받게 하셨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평생 동안 찬양할 제목 중에 가장 거룩한 것, 가장 복 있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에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그 사랑이 긍휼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심을 통하여 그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거듭나게 하사 영원한 하늘의 산소망을 주셨는데, 그 소망은 썩지도 않고 쇠하지도 않고 더럽지 않는 하늘에 간직해 놓은 영원한 기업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이 찬송할 가장 큰 제목이에요. 제목.
그래서 68절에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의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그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 주의 택한 백성, 오늘 우리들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이 돌보다 많은 에피스캡토마이라는 단어인데 감독하다, 방문하다, 보호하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친히 오심으로 감독하시고 방문하시고 보호하시고, 아니요, 임마누엘로, 성령으로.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을 한번 새겨보십시오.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인생을 감독하시고 방문하시고 보호하시는 것처럼 임마누엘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평생 동안 동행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까, 여러분? 그뿐만 아니죠. 아들의 핏값으로 어떻게 하셨다고? 값을 지불하시고 속량하셨다니. 손장훈 목사님이 동인이 동신이 그 두 아들을 죽인 그 아들을 양자로 삼아서 목사가 되고, 지금은 손양원 목사님 기념관의 관장으로 양자 아들이 재선 씨가 그 일을 담당하고 있어요. 무슨 말하고 싶으냐면, 아들이 그 손에 의해 죽임을 당했지만 그 양자가 지금 그 아버지의 순교의 기념관을 돌보고 있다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핏값을 지불하시고 몸버려 피 흘려 죽으시고 그 값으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하나님의 눈에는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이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을 평생 동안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감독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사랑 속에 여러분 푹 잠겨서 그 은혜를 매일매일 누리는 감격과 찬송이 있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그냥 지식적인 게 아니에요. 이 사랑 속에, 이 하나님의 은혜의 이 어떤 바운드 속에 우리가 갇혀 살아가는 존재예요. 피할 수도 없고 도망갈 수도 없어요. 그분의 강권적인 그 강한 손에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니까요. 69절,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 근동 지역에 사는 뿔 가진 강한 짐승, 그 힘 있는 짐승을 의미하는데, 곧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군대를 동원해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자유와 해방을 선포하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다.
짐승의 힘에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의 이 군대의 힘에 어찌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측량할 수 없는 강력한 그 하나님의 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고 계시고 구원하시고 자유를 주시고 해방을 선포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 70절, 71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구약 성경에 율법서나 선지서나 시가서 등 구약 전체 일관된 메시지는 유다지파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다. 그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원수에게서, 미워하는 자에게서, 어둠의 세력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시다. 또 어쩌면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동방의 박사들이 그저 예루살렘에 와서 헤롯궁에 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있느냐고 물을 때에 헤롯이 소동이 일어났잖아요. 그 일로 인하여서 2살 미만의 남자아이는 다 죽이라 그랬잖아요. 그때도 하나님께서 박사들을 통하여서 지시함을 받고 다른 곳으로 가게 하시고 그것을 알지 못하게 하심을 통하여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보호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원수의 손에서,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 몰아가는 어둠의 세력에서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건지시는 하나님. 왜요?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속량하셨고 그분이 친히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73절, 74절, 75절 같이 읽겠습니다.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창세기 22장 17절에 보면 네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곧 메시아를 통해서 그를 믿는 모든 성도들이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서 복음을 통하여 구원을 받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시겠다는 엄청난 약속이 예언되었고, 그 예언이 성취됨을 통하여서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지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75절이 얼마나 좋은지, 종신토록. 이 한글 사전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한평생이 다도록.
우리 인생이 한평생이 다도록 끝나는 날까지, 아니 좀 더 미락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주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받은 저와 여러분이 의와 이 거룩함을 쫓아갈 때에 우리 안에 두려움 없이 평안함과 담대함으로 평생 동안 종신토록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여호와를 섬길 수 있는 이 엄청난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의와 이 성결을 중요하게 여겨야 돼. 아담이 범죄하고 난 후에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워서 하나님을 피해 숨잖아요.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고 도망가잖아요. 쫓기잖아요. 누군가가 자기를 죽일 것 같다고. 하나님 나를 좀 보호해달라. 죄와 이 거짓된 불신앙은 자꾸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두려움이 찾아오고 쫓기게 하고 불안하게 하지만은 속량함을 받은 주의 백성들이 이 의와 성결 안에 들어갈 때 평생 두려움 없이 여호와를 섬기는 이 복을 빼앗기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의를 신고 인애를 거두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를 갈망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은혜의 비, 늦은 비, 이른 비를 소낙비같이 쏟아부어 주실 때 우리 영혼이 늘 춤출 수 있는 거예요. 어쩌면 이 새벽에도 이 종신토록 우리로 하여금 성결과 의로 하나님 앞에 섬기게 하신 것을 기뻐해야죠. 감사해야죠. 이걸 누려야죠. 앞으로도 빼앗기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7절 78절입니다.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얻게 하리니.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사가라 가지고 성령에 충만하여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아 구원을 얻게 할 것이다. 이 구원은 전인격적인 구원이잖아요. 우리의 육체에서, 우리의 정신적인 문제, 우리의 영적인 문제, 이 모든 인생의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넉넉히 구원하여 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78절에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이 인함이로다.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이 돋는 해, 이사야서 보면 이사야 9장 2절과 60장 1절에 일어나 빛을 발하 빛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말라기 4장 2절은 태양같이 우리에게 임하는, 민수기 24장 17절은 한 별이라고 이야기해요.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첫째 아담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죄와 사망을 주었고 우리를 흙으로 가게 하지만, 이 돋는 해같이 이로부터 오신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빛같이 오신 분, 별과 같이 오신 분, 태양과 같이 오신 분, 하늘로부터 오신 분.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흙에서 온 분이 아니잖아요. 성령으로 잉태되신 그분은 위로부터 오신 분이잖아요. 여러분, 다시 말하면 하늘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임한 이 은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뭡니까? 79절 같이 읽습니다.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입니까 여러분? 위로부터 해 같은 빛이 비춰졌어요. 위로부터 주신 은혜가 비춰졌어요. 그 은혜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생명의 빛이 비춰진 거예요. 생명의 빛, 구원의 빛이 비춰진 거예요. 그런 우리에게 어떻게 하신다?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에 보면 때마다 일마다 친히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그리스도 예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지키시리라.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주신 평강을 빼앗기지 말아야 돼요. 그 평강을 지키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본문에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라는, 인도하시리라는 이 헬라어는 카투시나인데 좋게 바르게 인도하다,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곱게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분, 얼마나 좋은 분이에요. 죄와 어둠의 그늘에 앉은 우리에게 빛이 비춰졌고 그분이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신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직 주님만 바라봐야 돼요. 오직 주님만 따라가요.
80절, 아이가 자라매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세례요한이 자랍니다. 육체적 자랄 뿐만 아니라 동시에 심령이 강하여집니다. 영적으로 강하여지는 것. 우리는 육체는 다 자랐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후패할지라도 속사람, 영적으로는 늘 더 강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참 이 말씀이 깊은 의미가 있어요. 세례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말씀을 외치기 전까지 그는 빈들에 있어요. 빈들은 광야예요. 빈들은 아무도 없어요. 빈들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 사모하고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과 영적 깊은 교제를 나누는 가운데 주의 영이 그를 충만케 할 때에 그는 비로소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게 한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의 한복판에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은 늘 주님 안에서 빈들에 머물러야 돼요. 주만 바라봐요. 주님과 무시로 교제하고 그분의 이끄심을 받을 때 비로소 이 세상 속에서 세례요한과 같이 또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또 이 시대 하나님의 선지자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속에서 지금까지 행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생각할 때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주신 그 한량없는 은혜, 구속하시고 핏값으로 사시고 하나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방문하시고 감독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너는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평생토록 한평생 인생이 끝나는 날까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주의 은혜를 믿고 찬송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종신토록 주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 없이 기쁨으로 춤추며 평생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로부터 긍휼이 임하여 위로부터 돋는 해같이 강한 힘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서 우리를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치게 하시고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한치의 착오도 없이 주의 인도하심을 받음을 통하여 이 땅의 복음의 통로, 하나님의 뜻을 마음껏 드러내는 효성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이 더 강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눈과 귀가 활짝 열려져 주를 매일 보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 땅에 마음껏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위로부터 능력과 권세를 덧입음을 통하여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하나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2022년도 사랑하는 우리 사역자들에게 하나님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시고 나가사 선언을 행하시며 귀신을 쫓아내시게 하셨던 하나님의 그 영권을 7배나 더하여 주시고 아이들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으로 품고 양육할 때 영적 부흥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새롭게 되는 교회, 세상을 이롭게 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승부를 걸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한 해 동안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기게 하시고 우리의 발을 평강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 속에 묶인 것들이 풀어지게 하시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둠의 세계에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제단을 보혈의 피로 덮어주옵시고 영도 땅에 하나님 어둠의 세력에 떠나가게 하시고 묶인 자들이 자유와 해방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보혈의 피로 덮습니다. 교회여 일어나게 하시고 빛을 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들을 강하게 하시옵소서. 담대하게 하시옵소서. 밟는 땅이 복이 있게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들이 열매 맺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유럽, 남미, 하나님 북중미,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아버지 하나님 중동, 오세아니아주, 서남아시아, 동남아시아 모든 지역과 그 교회마다 하나님 교회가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종들이 깨어있게 하시고 주의 백성들이 구름대같이 일어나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